저희 센트리얼은 센트리얼이란 브랜드에서 피트니스, 그 다음에 골프, 필라테스, 필라테스 지도자 아카데미, 그리고 프랜차이즈, 실내체육시설업이나 스포츠 서비스업에 대한 사업을 기반으로 있는 회사이고요.
8개의 지점을 이제 법인으로 운영하고 있는 법인 회사이고 피트니스 또는 필라테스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회원 관리 프로그램에 대한 CRM 자체 개발이라든가 창업에 필요한 가이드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일단 기구라든가 인테리어 여러 가지 복합적인 부분들이 필요로 한데 그쪽에 대한 사업까지도 지금 추진 중입니다.
국제 필라테스 연맹에 등록이 되어 있어서 이제 필라테스 쪽으로는 어느 정도 이제 공신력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 필라테스 교육 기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단순하게 필라테스 뭐 그룹이나 개인 레슨, 자격증 교육 외에도 뭐 VCR이라던가 어플로 통한 이제 수업 제공이라던가 뭐 이런 다양한 활동들을 같이 펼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피트니스 쪽으로 일한 지는 한 18년 차 정도 됐고요. 다른 곳에 많이 있었는데 센트리얼이라는 회사에 입사하고 나서 제일 먼저 느낀 점은 되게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잡혀 있다. 본사 아카데미 교육 강사가 직접 센터로 와서 멘토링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건 뭐 저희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이제 팬데믹 현상이 일어나면서 다 힘들었는데 노사관계에 있어서 따로따로라기보다는 같이 성장해 가려는 회사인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이 허리 통증과 측만으로 인해서 우울증이 좀 생기셨던 회원이었거든요. 그런데 우울증도 많이 개선이 되시면서 삶의 질이 좀 더 많이 좋아지고 하루하루가 운동을 가려고 하는 그 기쁨이 그러려고 빨리 일어나신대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또 전달을 받았을 때 제가 굉장히 기뻤고 기억에 남는 일이었고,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가 성과가 나왔기 때문에 그 일을 좀 잊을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강사를 채용하게 될 때는 공식적인 구직 사이트에 광고를 내요. 이제 서류 면접을 통해서 1차적으로 안내를 해서 면접을 보게 되는데, 서류 면접을 통해서 좀 더 신중한 그런 강사를 선택하고 있고,
우리 이제 필라테스라는 색깔에 잘 맞는 성향이나 성격을 가지고 있으면서 전문성을 가진 강사를 채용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많이 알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동작에 대한 이해라든지 이런 부분도 티칭 면접을 보면서 조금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단순히 전문성이라기보다는 그분이 갖고 있는 어떤 성향이 과연 서비스에 적합한 건지, 뭐 그거를 판단하는 거는 이제 대화를 하면서 그분의 어떤 말투라든가 뭐 심지어는 단어 선택, 뭐 목소리 톤, 뭐 여러 가지들을 좀 고려를 하면서 면접을 저도 진행을 하는 편입니다.
선생님들이 입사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교육적인 부분이나 뭐 향후 발전적인 부분 다 책임지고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필라테스 강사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항상 주변과 뒤에 있는 사람들이 확실하게 교육을 해주고 받쳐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믿고 문을 두드리면 확실하게 길은 열릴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그 시작은 센트리얼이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이요?
<laughs>